메종 드 커리어는 커리어 우먼의 일과 일상 속 비즈니스의 스타일링을 가치 있는 룩으로 전개하는 브랜드입니다. 비즈니스와 일상의 경계를 두지 않는 파리지앵 무드의 mannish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 메종 드 커리어의 특징인데요. 메종 드 커리어의 대표 상품은 하나를 꼽을 수 없을 만큼 다양합니다. 그중 이번 가을에 한 가지 아이템을 추천한다면 숏한 기장감의 레더 블루종. 에코 레더로 제작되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와 미니멀한 디자인은 daily로 착용하기에 충분해 보이네요. 올해 가을 코디가 고민된다면 메종 드 커리어의 룩북부터 살펴보세요. 젤다의 전설이 야생의 숨결을 발매 후 사 년 만에 후속작 발매일을 공개했습니다. 이번 작품의 타이틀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으로 왕국의 눈물로 기존 유저들 사이에서 불리고 있는데요. 같이 공개된 유튜브 영상 속에는 다양한 게임 요소들이 돋보입니다. 링크의 오른손의 변형, 초록색 병, 글라이더 등 기존 유저들을 통해 발견되는 부분들이 커뮤니티에 올라오고 있네요. 내일 또 만나요. 안녕!